이거 선생님들이야? 채팅 치는 거? 우와! <laughs> 웃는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친 잠깐만요. 우리를 <laughs> 죽여? 다 뒤져라. 아 잠깐만요. 미친 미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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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잠깐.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방과후 운동장인지 머시갱인지 해보겠습니다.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 맞는 듯? 어, 채팅 이렇게 보니까 좋다 이거.
아따 누가 배
꼬멍 바보 아니다 이 자식아. 허접 아니다 이 자식아. 아, 아, 이거 개, 왜 이렇게 아프냐? 아!
고선언제 외침.
어, 저 뭐예요 저거 씨 미친. 아, 개오바잖아. 잠깐만. 이것도 혹시 채팅 치면 생기는 건가? 채팅 도배해볼까요? 오, 채팅 도배해봐요. 오! 아, 이거 채팅이 많네. 아, 이거 채팅이 많네. 선생님들 채팅이 많네. 어, <laughs> 채팅. 아, 이거 채팅이 많고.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선생님들 도배 그만하셔도 돼요. 선생님들 도배 그만하셔도 돼요. 선생님들 도배 그만하셔도, 선생님들 도배 그만하셔도 돼요. 선생님 채팅 그만 치셔도 돼요. 아, 선생님들 너무 채팅 치면서 달려오는 거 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 악물고 나 죽이려는 것 같음. 아, 진짜 개처 무서워. 아, 드릴 거 이거 거짓말 치지 마라. 아!
팬이에요.
고양이 계속 오네. 오늘 방송 내내 고양이 오네. 아, 선생님 너무 돈 막 쓰지 말라니까. 돈 아끼라니까. 지갑 여며. 으아! 지갑 좀 여며. 지갑 좀, 지갑 좀 여며요. 잔잔 힐링 진짜 좀 죄송하긴 해요. 사실. 많이 죄송해. 아니 선생님들 돈 너무 많이 써야 되잖아.
미안하면 애교.
우, 꼬멍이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laughs> 알았어. 화 좀 내지 마. 화 좀. 아이씨 진짜. 아 잠깐만. 아, 잠. 아.